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읽었는데, 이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제 성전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늘 찬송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부활의 기쁨을 노래하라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죠. 어, 잠시 있다가 이제 우리 교회 오 개 찬양단 찬양 어, 이제 잔치가 있을 텐데, 어, 갑자기 목사님이 작년에는 안 하더만 뭐 올해 갑자기 뭐 찬양 잔치 한다고 불러내가지고 이 팀을 다 모아놓고는 어, 왜 이렇게 성가시게 하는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네. <laughs> 네. 어, 이게 부활주일마다 그냥, 그냥 말씀만 이렇게 설교만 하고 예배만 드리고 끝내니까 너무 이렇게 좀 허전해요. 이 부활의 기쁨을 노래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올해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제가 우리 이제 예배 담당인 김장로님하고 이제 의논해서 찬양단 찬양을 합시다. 아, 그래서 이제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 한 달 전부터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 한 <laughs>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준비를. 그래서 어, 오늘 그래도 부족한 가운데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찬양하면서, 우리 찬양단만 부활의 기쁨이 넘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듣는 여러분들도 부활의 기쁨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어, 이게 제자들이 어, 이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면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축복을 했고, 축복을 하시면서 하늘로 승천을 하셨어요. 예, 축복하시면서 어, 그래서 이제 어, 제자들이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부활 후 승천하신 후에 달라진 제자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바로 기쁨입니다. 그죠? 기쁨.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만 해도 제자들은 슬펐어요. 그잖아요? 예, 다 도망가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그래서 두려워하고, 예, 기쁨이 없었습니다. 슬픔밖에 없었죠. 어, 그래서 이제 막달라 마리아조차도 어, 예수님 빈 무덤에서 울고 있었잖아요. 슬퍼서 운 거거든요. 예수님 돌아가셨으니까 부활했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 번 말씀을 했지만은, 예, 부활하셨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활 이전에는 뭐가 있었어요? 눈물이 있었고 슬픔이 있었다면 부활 후에는 뭐가 있다? 기쁨이 있었다. 근데 기쁨이 있어도 어떤 기쁨이에요? 자, 오늘 뭐, 말씀 보세요. 큰 기쁨이 있었다. 큰 기쁨. 예, 엄청난 기쁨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게 부활보다 더 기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야, 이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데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삶 속에 어려움이 있거나 또 어, 아까도 이제 어떤 분이 어, 제게 잠깐 들어오셔서 이제 그 이렇게 어, 이렇게 몸이 좀 아프다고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 이제 갔는데, 여러분은 마음 속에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또 질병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다 뭐 때문에 생기느냐면 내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마음이 힘들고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어, 슬픔이 있고 불안하고 걱정하고, 그러니까 이 마음의 질병이 마음의 이게 병이 질병으로 육체의 질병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 어떻게 된다? 기뻐하면 돼요. 기뻐하라. 예, 기뻐하고. 예, 웃어보세요. 이렇게 예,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웃겠습니다. 지금 예, 잘생겨서 웃고, 그냥 못생겨서 웃고. <laughs> 네. <laughs> 기뻐하게 되면은요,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면은 이 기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질병도 성령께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 그랬어요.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러면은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 후에 제자들의 가장 큰 변화, 큰 기쁨이 있었다. 큰 기쁨이. 이 기쁨이 있으면은 어, 내게 찾아오던 질병도 떠나가고 사탄 마귀도 오다가 떠나가고 염려, 걱정, 근심, 불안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변화 어떤 거냐? 바로 두 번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이 제자들 원래 집이 어디예요? 갈릴리, 갈릴리. 예, 다 갈릴리예요. 갈릴리인데 갈릴리로 안 갔어요. 집으로 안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예루살렘. 자, 그럼 예루살렘 어떤 곳입니까? 자, 갈릴리는 이 제자들의 신앙의 출발점이죠. 그죠? 신앙의 출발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그런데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은 부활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그렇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못 박혀 돌아가셨고 거기서 부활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어디로 갔다? 부활로 다시 간 거예요. 부활의 시점으로 다시 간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이 제자들 그전에는요, 부활이 뭔지도 몰랐어요. 예수님 말씀을 하셨지만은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날까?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고 나서 다 도망갔잖아요. 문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잖아요. 그러나 부활 후에 이들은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갈릴리로 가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거기 자기들 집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거기 가서 부활의 기쁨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된다. 다시 말해서 부활의 시작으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죽음의 자리, 그래서 불가능의 자리, 그래서 실패와 절망과 좌절의 자리, 이 자리가 아니라 부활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무엇이든 부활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면은 할 수 있다. 오전 말씀 드린 것처럼, 그죠? 부활의 능력으로 하면은 뭐든 할 수 있는 그 부활의 시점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야 하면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세 번째 변화가 뭡니까? 오십삼 절 큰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자, 이거 엄청난 변화예요. 그 전에 제자들은 어때요? 성전에 갔어요? 안 갔습니다. 못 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성전은 고사하고 자기들이 있는 그 다락방 문은 꼭 끌어 잠그고 혹시나 누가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담대해졌어요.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겁이 없어진 거예요. 불안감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담대하게 어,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게 담대하게 그냥 떳떳하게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유대인들이 막 수군거리고 손가락질로 소용없는 거예요. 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있으니까, 부활의 능력이 그들과 함께 하니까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담대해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만난 사람마다 부활의 증인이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성전을 사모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늘 성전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해도 늘 성전 중심으로, 그래서 성전에서 와서 예배도 드리고 성전에서 모여서 모임도 하고 성전에서 모여서 또 우리 예, 교제도 하고 떡도 떼고 이런 여러 가지 성전 중심의 삶을 살 때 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삶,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다섯 개 찬양단 찬양할 때 이 부활의 기쁨과 감사와 찬송의 소리가 하늘을 울리고 땅을 진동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기적의 역사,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주님, 모든 것이 떠나고 모든 걸 잃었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주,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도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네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믿고 기도하라, 믿고 행하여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가장 소중한 주님, 영원토록 찬양 받으실 주님. 모든 것이 떠났고 모든 걸 잃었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주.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도 감사하며 살아라, 찬송하며 살아라. 내가 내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주를 바라보며 믿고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주님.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도 감사하며 살아라, 찬송하며 살아라. 내가 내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주를 바라보며 믿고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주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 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요 주의 은혜로 헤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요 주의 은혜로 헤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요 주의 은혜로 헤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예, 하, 예, 볼, 오케이. 예, 예, 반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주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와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도 나의 산소망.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 창포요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부활하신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오늘 여기서 예수님의 부활 본받아 우리도 부활하여 그 부활의 기쁨의 증인들이 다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이들의 모든 삶의 자리 위에, 이 나라 대한민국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